안녕하세요. 부산 구가사 정주입니다. 예, 어, 제가요 어떻게 하다가 어, 유튜브 그 뭐 가세연이라는 데에서 유튜브를 보게 됐는데요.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지금 나오신 지가 좀 되셨잖아요. 그리고 삼성병원에서 또 이제 퇴원을 하셔가지고, 예, 또 이제 어, 사저로 또 들어가시고 이렇게 하신 소식은 들었는데, 어, 요즘도 이 발목이 아파가지고 굉장히 많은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어, 이 발목을 다친 것이 어, 탄핵 때 청와대에서 몰려 나오면서 어, 발을 삐어가지고 완전히 발을 탁 접질렀답니다. 그랬는데 그 길로 바로 또 이제 구치소 가고 뭐 하다 보니까 치료를 못 하셨겠죠. 그래가지고 어, 삼성병원에서 나오셔가지고 어, 충무원에 가셔가지고 거기서 또 이제 어, 또 걸어서 계단을 왔다 갔다 하고 이래 해가지고 너무 고통스러웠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, 어, 사저에 가셔가지고 잠깐 서서 또 이제 국민들께 또 이제, 어, 인사를 하시고 했는데, 그렇게 하고 사저로 들어갈 때 정말 너무 아파가지고 너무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의지를 해야 되는데 국민들한테 그 모습을 안 보이려고 억지로 억지로 걸어 들어가 가지고 너무 힘이 들었대요. 그래서 그것을 오 년 동안 그대로 있으면서 방치해 가지고 치료를 할 수가 없어 가지고 너무 많이 아프답니다. 그 소식을 들으니까 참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. 우리 어, 국민들도 우리 여성들이라 하면은 아마 마음이 많이 아프실 겁니다. 음, 정치적으로는 뭐 이 정당 저, 저, 저 정당 뭐 따질 거 없고, 예, 일단은 어, 여성의 몸으로서 그만큼 고생을 하고 나오셨기 때문에 참 마음이 많이 어, 서이더라 말입니다. 마음만 서일 뿐이지 어떻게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어, 응원 많이 해드립시다. 하루라도 빨리 쾌유하시고 치료하시고 건강한 몸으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어, 발돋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지인들한테 그랬어요. 아이고, 이, 안 아프고 건강한 게 제일 좋으니까 빨리 쾌유를 하셨으면 참 좋겠다 했더니 어떤 분이 저보고 그래요. 아이고 스님, 스님도 우리 대통령, 대통령님을, 박 대통령님을, 어, 박 대통령님을 참 사랑하시는가 보네요. 그래서 예, 맞습니다. 정말 사랑합니다. 내가 유세할 때 다녀본 곳은 어, 박근혜 대통령 <laughs> 유세할 때 처음 다녀봤거든요. 음, 그래서 어, 참 많이 마음이 아팠습니다.
예, 박근혜 대통령님 빨리 어, 쾌유하시고, 예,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